안녕하세요, 예나블리입니다. 오늘 지디 생일 카페를 가볼 건데요. 오늘은 광복절이에요. 그래가지고 집에 태극기를 내고 나눴어요.
예나야, 자, 그분들한테 감사합니다 해.
감사합니다.
네.
석수동에 왔어요.
아닌데? 성수동인데.
아, 성수동에 왔어요.
석수동은 안양에 있어.
성수동에 왔어요. Let's go! 전 지금 여기에 왔습니다. 안녕! 지금, 지금 너무 비가 많이 쏟아집니다. 지금 다들 우산을 쓰고 있어요. 아빠는 새 옷이어서 그 계속 아, 아끼고 있습니다. 음.
어, 미안한데, 오빠.
아우!
그럼 같이 이걸 해야지.
아빠 팔 찍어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용이 오빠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권지용. Happy birthday to 지디. Happy birthday dear my 지드래곤. Happy birthday to you. 생일 축하해요.
사장님 품절인가 봐.
아, 한번 들어가. 그냥.
근데 어떤 거 가져가?
나도 이거 연한 거 한번 먹어볼래.
오빠 잠깐만 나와봐.
이번엔 주황색 머리를 그려봐야겠다. 엄마 봐봐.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용이 오빠 짜증이. 어.
네 개.
먹어볼래.
어.
안녕.